입덕하기 좋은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가요대축제, 네, 가요대축제에서 두 번째로 만나게 된 워너원.
아, 네, 일단 한 번 더 이런 큰 무대에 한 번 더 불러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번 한 해 동안 저희 곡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또 이렇게 축제 중에 또 가장 큰 축제인 가요대 축제에서 어, 가수 선후배님들과 어, 많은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열일 열일해.
와.
네, 정말 워너원에 있어서 이천십팔 년은 정말 황금 같은 한 해였고요. 네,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더불어 오늘 저희 워너원이 가요 대축제에서도 열일하는 모습 어, 살짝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어, 각자 그리고 함께 다양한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어, 네, 이게 어떤 무대인지.
알겠습니다. 정말 살짝 해드릴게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아, 아, 끝인가요?
네, 짧지만 일 부가 끝난 후에 여러분들이 무릎을 탁 치면서 아, 이 스포였구나 하실 수 있을 만한 스포였으니까요.
아, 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워너원의 무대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강력한 섹시 카리스마로 이천십팔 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분들이죠.
몬스타엑스부터 만나볼까요? 뮤직
큐!